어, 깜짝이야.
임무 시작. 임무 시작. 빨리빨리 움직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뭘 망설이고 있어?
뭘 망설이고 있어?
맡겨만 줘.
맡겨만 줘. 후자. 하, 허, 투. 어, 깜짝이야. One, two. 오, 뭐야? 와, 펀치 뭐야? 잼 뭐야? 오. 오, 연발. 와우.
블랙아웃.
블랙아웃. 멋있다. 자, 저는 먼저 정신병원 뭐야? 정신병원 가볼까? 갑시다. 자유시점. 와. 야, 그래픽 죽이네. 와. 프리파이어 맵 같은데? 어, 어디야? 어, 뭐야? 정신병원까지 와버렸네? 와버렸네, 아예 여기까지? 어, 야, 뭐야? 무서, 뭐, 뭐야? 무서워. 여기 뭐야? 어, 그 앞에 내릴라 했는데 여기까지 와버렸네? 열기. 어, 오, 뭐 많아. 오, 총 좋아. 총 빠르게 먹었다. 오야, 너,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붕괴될 가능성이 보인다.
개머리판. 의료키트. 개머리판. 삼팔팔 구경. 여러분들은 감자 구경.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니, 뭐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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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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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Hello.
사람 있다. 아, 이거, 아, 뭐야? 왜, 안, 왜 누워? 음, 아, 좋아. 주레이 처치. 좋습니다. 얘도 뭐 총알만 이렇게 들고 있냐? 아, 여기 있구나. 어? 뭐 어떻게, 뭐가 먹는 거야? 아, 됐다, 됐다. 아, 오, 좋아. 아, 치료해, 치료해. 아, 아, 아파. 야, 좋아. 특수문자, 특수문자 처치. 어, 좋아. 첫판 두 킬. 도끼도 뭔지 모르겠지만 껴주고. 좋았어. 아, 여기 안에는 그 좀비랑 싸우면은 이득이 없는 거잖아. 어, 깜짝이야. 빼빼빼빼빼빼빼빼. 여기 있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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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어디였지? 어디였지? 아직 있거든요, 지금? 저기 있다. 오케이! 소닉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뭐야, 이거는? 로켓?
심벌 원숭이? 원숭이는 왜 있어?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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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어, 터, 터지는 거 아니야? 터지는 거 아니야? 먹어. 어, 뭐야? 일단 뭐, 뭐 좀 먹읍시다. 오, 차 있다. 차 타봐야겠다. 뭐 타요, 차? 헬기다. 헬기 탈 수 있나, 이거 그러면? 오! 어, 쏜다, 쏜다, 쏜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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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대박. 와, 어디 가지 근데 이걸로? 계속 뻥이고 있으면 되나 그냥? 여러분들 제가 헬기 조종 또 잘하거든요. 자, 헬기 착륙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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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자, 헬기 여기 내려주고요. 오케이, 좋아. 저기 사람이 저기 있습니다. 오! 쏜다, 쏜다, 쏜다.
알린다. 추후 붕괴가 예상된다. 안전지대로 재배치하라.
아, 저는 안전지대 무섭지 않습니다. 헬기가 있기 때문이죠. 아주 든든하군요. 어! 아! 어, 뭐야? 뭘로 쏘는 거야, 씨. 와, 계속 쏜다, 여기. 쏴봐, 쏴봐, 쏴봐. 맞춰봐. 맞춰봐, 어디. 저기 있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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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와, 와, 아파요.
서클 붕괴 임박. 안전 확보하라.
아, 이거 쓰고 트라우마 키트. 오케이! 처치 좋았어. 아주 잘하고 있다. 자, 갈까요? 출발. 자, 헬기 출발합니다. 와우! 너무 좋고. 와, 편하게 이렇게 이동할 수 있다니. 열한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근데 어그로 미치게 끌리고 있거든요? <laughs> 어그로 지금 미친듯이 끌리는 거거든요, 이거? 되게 무슨 보급품 나눠주러 온, 온 산 같다. <laughs> 보급품 나눠줘야 될 것 같다. 어, 쐈다, 누가. 이저 어딘데? 어디야? 어디야? 누구냐? 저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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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깔끔. 봤어요. 한 명 봤습니다. 나 손에 너 죽이러 간다, 내가. 감히 내 헬기를 쏴? 와우, 뭐야, 방금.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숨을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그냥 바로 녹아버리네. 와, 피 나는 거 뭐야? 할 수 있었는데. 와, 피 나는 속도가 <laughs> 여러분들. 판치고 정말 잘했지만 아쉽게도 한 방에 그냥 훅 가버렸네요. 이게 배틀로얄의 묘미지. 음. 첫 번째 판부터 일 인 모드에서 탑 텐 아주 좋네요. 네. 음, 어, 재밌잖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